강중에 빠졌으나 경을 이고 살아나다. 무덕년 중에 소장이라는 사람이 파주자사가 되어 가족을 데리고 부임하여 가는 길에 가릉강에 당도하여 배를 타고 사공이 노를 저어 중류의 이름에 별안간 폭풍이 일어나서 배는 여지없이 흔들리어 그만 복선이 되는 동시에 같이 탔던 60여 명의 사람이 일시에 빠져 죽음을 면치 못하였으되 오직 자사의 첩한 사람이 그 전부터 법화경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서 가만가만히 독송하더니 그날 복선이 될 적에 파도가 배로 넘쳐 들어옴을 보고 생각하기를 내가 평생에 모시던 법화경을 죽어도 버리지 않으리라 하고 경암을 머리에 인 채로 물속에 잠기더니 천만 뜻밖의 목판 같은 것이 두 발을 받추어 주므로 그것에다 몸을 실어 이리저리 표류하면서 저 언덕의 다음으로 그 첩은 생명을 건져내어 경암을 살펴보니 물 한 점이 묻지 않았더랍니다. 부처님 신력을 무수히 흠향하며 다른 집으로 개가하여서 일생을 법화경을 수지독송하여서 부처님 은혜를 만분지일이라도 보답함을 발원하였다 합니다.